1955년 미국의 대통령 아이젠하워가 심장마비를 겪어 급성 심근경색의 진단을 받게 됩니다. 대중들은 그제서야 심장질환의 심각성을 깨닫게 됩니다.
Okay, so we went from zero in 1865 to 80 grams a day. Now let me just say, this is an infinite increase in vegetable oil consumption. That makes this the single greatest change to nutrition in all of history. I don't think anything else can even begin to compare. A third of our diet is coming out of factories that make these oils.
오늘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먹고 있는 식물성으로 만든 이 식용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값싼 식물성 기름은 우리 주변 어느 곳에 존재합니다. 가공식품부터 패스트푸드, 레스토랑, 그리고 가정의 주방까지 널리 퍼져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대표적인 식물성 기름은 카놀라유, 옥수수유, 해바라기유, 대두유 등이 있습니다. 이런 기름들은 건강한 선택이라고 마케팅되고 있지만 과연 정말 우리 건강에 좋은 걸까? 이 연구 자료를 보면 식물성 기름 소비가 폭발적으로 증가한 것과 동시에 비만과 당뇨병 발생률도 급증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 일부 의사들과 과학자들은 식물성 기름이 우리를 비만과 병에 걸리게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를 이해하려면 먼저 식물성 기름의 역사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1829년 미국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새로운 기계의 등장으로 인해 산업 폐기물을 재활용하는 것이 가능해졌고 그 폐기물은 바로 면화 생산 후 남은 면화씨였습니다. 이 면화씨에서 추출한 기름을 램프의 연료나 기계의 윤활제로 사용했었습니다. 하지만 옥수수 배아에서도 기름을 추출하는 방법을 발명했고 이후 대량으로 뽑아낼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사실 옥수수 배아는 그전까지만 해도 옥수수 정제 과정에서 그냥 버려지는 쓰레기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식용기름으로 추출하는 것이 가능해지면서 1898년 옥수수로 만든 식용유는 상업적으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4년 만에 공장에서 만든 이 기름으로 연간 약 13만 6천 톤의 옥수수유를 판매하게 됩니다. 1911년 미국 제조업체인 프록터앤갬블 회사는 면화씨유로 만든 크리스코라는 식용유를 출시하게 됐고 이 제품은 기존의 동물성 지방으로 사용되었던 라드와 매우 비슷한 형태로 저렴하고 깨끗한 식용유라며 약 70억을 들여 대규모 마케팅 캠페인을 시작했습니다. 결과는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1년 만에 무려 약 1180톤을 판매했고 엄청난 인기를 끌어 시장을 장악하게 됩니다. 그리고 같은 해인 1912년 제임스 헤릭이라는 박사는 의학저널에 역사상 최초로 심장마비에 관한 논문을 발표합니다. 과연 우연의 일치일까요? 아니면 이 식물성 기름이 심장에 영향을 준 걸까?
사실 20세기 이전까지는 심장질환은 매우 드물었습니다. 하지만 프록터앤갬블 회사는 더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판매를 극대화시켰고 4년 후에는 약 2만 7천 톤 이상을 판매해 20배가 넘는 막대한 수익을 벌어들이게 됩니다. 하지만 이상하리만큼 심장질환 환자가 점차 늘어났고 그로 인해 1924년 미국 심장협회가 설립되게 됩니다. 그 와중에 식물성 기름의 시장은 커지고 있었고 1945년 대두유의 등장은 약 590만 톤의 생산량을 기록해 기존의 면실유를 제치고 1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1948년 어느 날 미국 심장협회에 큰 변화가 생겼습니다. 그리스코의 제조사인 프록터앤갬블이 약 2천억 원의 후원금을 미국 심장협회에 기부했고 그 덕분에 막대한 재정을 확보해 공식적인 심장건강 권위가 있는 기관으로 자리잡게 됩니다.
And as the American Heart Association's own history book reads, it says, and overnight, millions poured into our coffers.
동시에 심장질환 환자는 여전히 증가하고 있었고 1955년 미국의 대통령 아이젠하워가 심장마비를 겪어 급성 심근경색의 진단을 받게 됩니다. 대중들은 그제서야 심장질환의 심각성을 깨닫게 됩니다. 그로부터 6년 후 1961년 미국 심장협회에서는 준비했다는 듯이 심장병 예방을 위한 해결책을 발표했는데 충격적이게도 포화지방 섭취를 줄이고 불포화지방산인 식물성 기름을 더 많이 섭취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식물성 기름을 섭취하는 것이야말로 심장마비와 뇌졸중을 예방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It's 94% unsaturated. No oil is lower.
그런데 이들이 안 좋다던 포화지방의 소비량을 1961년 전후로 조사한 결과 심장병 발생률 사이에는 뚜렷한 연관성이 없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생각해보면 심장질환 환자가 거의 없었던 1900년 이전에는 불포화지방산이 풍부한 식물성 기름은 거의 먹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심장질환은 매우 희귀한 질병이었습니다.
Okay, so we went from zero in 1865 to 80 grams a day. Now let me just say, this is an infinite increase in vegetable oil consumption. That makes this the single greatest change to nutrition in all of history. I don't think anything else can even begin to compare. A third of our diet is coming out of factories that make these oils.
우리는 과거의 옥수수유 광고들이 말하는 대로 엄청난 양의 불포화 지방을 먹게 됐고 그 결과 오늘날 식용유 산업은 약 140조의 규모로 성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폭발적으로 증가한 식물성 기름이 왜 문제가 되는 걸까요? 주목해야 할 점은 식물성 기름을 끊으면서 관절염이나 과민성 대장증후군, 체중 감량의 효과를 보게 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먹는 식물성 기름은 주로 불포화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불포화 지방은 매우 쉽게 산화됩니다. 2015년 미국 영양학회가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식물성 기름의 핵심인 리놀렌산이라 불리는 오메가6 지방의 양이 많을수록 몸에 축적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즉, 식물성 기름을 많이 먹을수록 산화되기 쉬운 오메가6 지방산이 우리 세포와 조직에 점점 더 쌓이게 됩니다. 1995년부터 2005년까지 연구한 자료를 보면 우리가 먹는 오메가6의 섭취 비율은 놀랍게도 2배 이상 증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The next thing I'm going to show you, I searched for 3 years. Do you know what I wanted to know? What was the omega-6 fat in anybody's adipose who was on an ancestral diet?
그렇다면 정상적인 오메가6의 농도는 얼마일까요? 그레이스 노베 박사는 특히 태평양 섬 주민들의 식단은 식물성 기름이 전혀 없기 때문에 지방세포에서 오메가6 비율은 단 3.8%에 불과하다고 말합니다. 이는 현대인의 오메가6 지방산 비율보다 무려 5배나 낮은 수치입니다.
3.8% people. This is where we should be. And this is what keeps you healthy.
따라서 산화에 취약한 지방을 가진 동물은 오래 살 수 없고 우리는 지난 몇십 년 동안 이런 쉽게 산화되는 식물성 기름을 엄청난 양으로 먹어왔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 이 대화는 심장병 전문의 로버트 플란츠가 말한 내용으로 지하실 테이프라는 주제를 다룬 이야기입니다. 이 에피소드의 핵심 인물은 로버트 플란츠의 아버지인 아이반 플란츠에 관한 내용입니다. 평생을 심장병 연구에 바친 아이반 플란츠는 철저하게 통제된 곳에서 연구를 진행했습니다. 이 연구는 포화지방을 줄이고 포화지방 대신 불포화지방을 먹었을 때 실제로 몸에서 어떤 일이 벌어나는지를 밝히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 연구는 훗날 미네소타 관상동맥 연구로 불리게 됩니다. 연구를 설계하는 데만 수년이 걸렸고 총 9,000명 이상의 연구 대상자가 참여했습니다. 연구 대상자들은 병원, 정신병원, 요양원 등에 거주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연구팀이 참가자들의 식단을 100% 통제할 수 있었고 참가자들이 정확히 어떤 음식들을 먹었는지 완벽하게 추적할 수 있는 환경이었습니다. 5년 동안 진행된 연구는 실험 참가자들의 두 그룹으로 나누어 A그룹은 식물성 기름을 사용한 저지방 식사를, B그룹은 포화지방으로 섭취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 포화지방을 줄이고 식물성 기름을 섭취한 A그룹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낮아졌지만 기대했던 건강상의 이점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즉, 식물성 기름을 먹은 사람들은 콜레스테롤이 낮아졌음에도 불구하고 더 오래 살지 못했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인지 아이반 플란츠의 이 연구 결과는 발표도 되기 전에 그냥 묻어버리게 됩니다.
뭔가 의심스럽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는 훗날 미국 국립보건원의 연구원인 크리스토퍼 램스든이 아이반 플란치아드를 찾아냈고 연구의 원본 데이터가 담긴 오래된 테이프를 발견하게 됩니다. 데이터를 재분석한 결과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The people who were over 65, who had been on the diet for more than a year, the more their cholesterol was lowered, the higher the risk of an adverse outcome.
이는 포화지방이 건강에 해롭고 줄이면 수명이 길어진다는 기존 가설과 정면으로 충돌되는 결과입니다. 포화지방을 줄여야 오래 살 수 있다는 확실한 증거는 없습니다. 크리스토퍼 램스든은 미네소타 관상동맥 연구에 대해 지금까지 식물성 기름이 건강에 좋다고 믿어온 이유는 연구자들이 연구 결과를 완전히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즉, 식물성 기름이 건강에 해롭다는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데이터는 제대로 발표되지 않았거나 묻혀버렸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건강한 줄 알았던 식물성 기름은 이대로 괜찮은 걸까? 이들이 식물성 기름의 연구 결과를 숨겨야 할 만큼 얼마나 위험한지에 대해서는 다음 편에 이어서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